선의 마음, 버들은 푸르고 꽃은 붉다. 시인 소동파가 봄날의 풍경을 보고 감탄한 말입니다. 당연한 사실 속에서 진리를 보고 감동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도원선사가 중국에서 수행을 마치고 귀국했을 때 사람들이 무엇을 배우고 왔느냐고 묻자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눈은 옆으로 나고 코는 세로로 달려 있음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빈손으로 돌아왔습니다. 사람들은 웃었지만 그 말 속에는 깊은 수행의 무게가 담겨 있습니다. 눈과 코, 귀와 입이 있는 이 얼굴, 너무도 당연한 것을 새삼 깨닫는 순간, 그것이 바로 진실에 눈뜨는 체험입니다. 버들도 꽃도 애써 드러내려 하지 않습니다. 그저 있는 그대로 진실을 보여줄 뿐입니다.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바로 불망어계, 거짓을 부정함으로써 참을 드러내는 삶입니다. 맺음 기원. 오늘도 눈앞의 모든 것이 이미 진실을 말해주고 있음을 감사히 알아차리는 하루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마하반야바라밀.